당뇨 환자분들, 이 과일 드셔도 된다고요? 지금까지 알고 계신 혈당 상식, 사실 잘못 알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60대, 70대 당뇨 환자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혈당 관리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혈당이 높으면 큰일 난다. 단 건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사실 혈당이 없으면 우리 몸은 살 수가 없어요. 혈당은 자동차 휘발유처럼 우리 뇌와 근육, 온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생명의 연료거든요. 혈당이 너무 낮으면 맥도 제대로 못 뛰고 심하면 기절할 수도 있어요. 그럼 왜 혈당이 높으면 문제가 될까요? 바로 혈당이 지나치게 오르락내리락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고무줄을 계속 늘렸다 줄였다 하면 결국 끊어지듯 혈관도 급격한 혈당 변화에 견디지 못하고 손상돼요. 이렇게 혈관이 망가지면 여러 합병증이 생기죠. 음식과 혈당 스파이크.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묻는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어떤 음식을 먹어야 혈당이 덜 오를까요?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개념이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 혈당 지수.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빨리 오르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두 번째, 당부하 지수. 같은 음식이라도 실제 칼로리까지 고려해서 혈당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보는 거예요. 조금 복잡하게 들리죠? 예를 들어 감자와 고구마를 비교해 볼게요. 감자는 혈당 지수가 95점이에요. 포도당이 100점인데 거의 비슷하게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감자 한 개 드시고 30분 후 혈당을 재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반면 고구마는 60점도 안 돼요. 훨씬 천천히 혈당을 올립니다. 그럼 고구마가 좋겠네 하시겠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칼로리를 보면 감자는 100g당 77칼로리, 고구마는 128칼로리예요. 거의 두 배죠. 그래서 혈당 지수만 보는 게 아니라 칼로리까지 함께 따져야 합니다. 체중 관리까지 하고 계시다면 감자를 조금 드시고 바로 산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과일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 과일을 먹을 때 단맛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과일 속 당은 포도당과 과당이 섞여 있는데 비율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수박은 대부분 포도당이라 혈당이 확 올라가요. 여름에 시원한 수박 한 조각 드시고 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반면 포도는 수박보다 훨씬 달지만 과당이 많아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그래서 당뇨가 있어도 적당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과, 오렌지, 딸기는 포도당과 과당이 반반 정도라서 중간 정도예요. 바나나는 혈당 지수가 그렇게 높지 않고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관리에도 좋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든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과일은 식사 직후보다는 식간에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를 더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C의 놀라운 역할. 비타민C 하면 보통 감기 예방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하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몸속에 활성산소라는 나쁜 녀석들이 많이 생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녀석들이죠. 마치 쇳덩어리가 비를 맞으면 녹이 슬듯 혈관도 활성산소 때문에 손상돼요. 혈관이 손상되면 콜레스테롤이 달라붙기 쉽고 결국 혈관이 막히게 됩니다. 그런데 비타민C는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항산화제예요. 마치 몸속 소방관 같은 역할을 하죠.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손상이 줄고 당뇨 합병증 위험도 낮아집니다. 보통 사람은 하루 100mg 정도면 되지만 당뇨 환자는 500에서 1000mg 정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많이 드시면 배탈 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적게 시작해 점점 늘려가세요. 당뇨 합병증과 예방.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혈당 때문이 아니라 합병증 때문이에요. 첫째, 콩팥이 망가지는 당뇨병성 신부전. 작은 혈관들이 망가져 콩팥이 제 역할을 못해요. 둘째, 눈 혈관이 막혀 시력을 잃을 수 있는 당뇨병성 망막병증. 성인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죠. 셋째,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 혈당을 무조건 낮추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적당히 유지하면서 비타민C 같은 항산화제를 섭취해 혈관을 보호하는 게 핵심입니다. 연구 결과 비타민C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환자들은 합병증 발생률이 확실히 낮습니다. 생활 속 당뇨 관리 팁. 식사할 때 과식하지 않고 평소보다 한 숟가락 덜 먹기. 배가 80% 찰 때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 과일은 포도, 바나나 등 혈당 지수가 낮은 것을 적당히 즐기기. 꿀은 티스푼 하나 정도 섭취하기. 급격한 혈당 하락을 막아줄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먹고 움직이기. 먹고 나서 에너지를 쓰는 사람이야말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떤 교수님은 하루 2만 보를 걸으시고 저녁 식사 후에도 5천 보를 더 걷는다고 해요. 핵심은 단순하지만 확실합니다. 먹었으면 움직여라. 정리하자면 비타민C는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고용량 주사로는 암치료 보조제로도 쓰입니다. 주사로 투여하면 암세포만 공격하고 정상세포는 건드리지 않아요. 물론 치료는 전문의 상담이 필수지만 혈관 보호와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혈당은 우리 몸의 에너지 연료입니다. 문제는 혈당 스파이크. 음식은 혈당 지수와 칼로리를 함께 고려한다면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과일도 똑똑하게 선택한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뇨는 두려워해야 하는 병이 아닙니다. 방법만 알고 실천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건강은 지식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럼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